안녕하세요. Tabu Discovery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렴하고 안전하며 숨막히는 경관을 자랑하고 매력적이고 강하며 지적인 여성들이 많은 여행지를 찾고 계신가요? 그럼 벨라루스를 탐험해 보아요. 중앙 유럽의 숨겨진 보물로 자주 묘사되는 이곳은 새로운 땅에서 인생의 동반자를 찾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천국과도 같은 곳입니다. 1. 자연, 지리 및 인구 개요. 벨라루스는 동유럽의 중심에 위치한 역사와 자연의 아름다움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면적은 약 20만 7,600제곱킬로미터로 영국과 비슷한 크기지만 2024년 기준으로 인구는 약 1,000만 명에 미치지 않아 인구가 밀집된 나라들에서 느끼는 번잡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평화로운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이 나라는 러시아와 유럽의 다리 역할을 하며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폴란드, 러시아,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유럽의 폐라고 불리며 국토의 40% 이상이 광대한 숲으로 덮여 있습니다. 폴란드와 공유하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비아워비에자 숲에는 유럽의 들소가 서식하며 한때 유럽 전역에 걸쳐 있던 광활한 원시 숲의 마지막 남은 자취 중 하나를 대표합니다. 이 나라에는 11,000개 이상의 호수와 2만 개의 강이 있습니다. 또한 벨라루스의 전원은 구불구불한 언덕, 전통 마을, 역사적인 풍차의 아름다운 풍경을 제공하며 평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벨라루스에선 각 계절이 극적으로 풍경을 변화시킵니다. 눈 덮인 겨울은 스키를 즐기기에 완벽하고 봄에는 야생화가 만발하며 여름은 전원 탐험에 이상적이고 가을은 다채로운 단풍으로 물듭니다. 동반자를 찾는 데 있어 벨라루스는 전체 인구의 53% 이상이 여성으로 여성 파트너를 만날 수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이 가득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벨라루스 여성들은 교육, 매력, 환대의 특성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이러한 속성은 새로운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줍니다. 이 나라의 교육 시스템은 강력하여 대화가 흥미롭고 지적으로 자극을 주는 사회를 만들어냅니다. 조용한 삶과 풍부한 문화, 그리고 파트너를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을 모두 원하신다면 벨라루스는 매력적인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곳, 모든 거리, 숲, 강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곳입니다. 아마도 여러분의 이야기도 여기서 시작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여성들의 역사와 매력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기 전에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벨라루스 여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혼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벨라루스에서의 삶에 대한 인상은 어떤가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2. 역사와 언어. 벨라루스의 역사는 복잡하면서도 매력적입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교차로에 위치한 이 땅은 바이킹부터 몽골에 이르기까지 정복자들의 물결을 목격했습니다. 현대 벨라루스의 영토는 키예프 루스 시대에 형성되기 시작했으며 이는 많은 동유럽 국가들의 문화적, 정치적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세기 동안 벨라루스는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합에서 러시아 제국에 편입되기까지 주요 역사적 흐름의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각 시대는 독특한 흔적을 남기며 문화적, 언어적 풍경을 변화시켰습니다. 이러한 풍부한 역사는 갈등으로 얼룩지기도 했지만 평화와 문화의 번영으로 빛나기도 했습니다. 벨라루스어는 국가 정체성의 중요한 표식으로 수세기 동안 크게 발전해 왔습니다. 원래 고동 슬라브 방언에서 유래했으며 역사적 동맹과 점령으로 인해 폴란드어, 러시아어, 리투아니아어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영향에도 불구하고 벨라루스어는 독특한 슬라브의 본질을 유지하고 있으며 오늘날 러시아어와 함께 생활의 모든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벨라루스는 다양합니다. 주로 동방 정교가 지배적이며 가톨릭과 소규모 종교 공동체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공식적으로 벨라루스어와 러시아어를 사용하지만 영어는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점점 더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약 30%의 주민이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벨라루스의 자연미 외에도 경제, 문화, 생활 방식은 새로운 땅에서의 삶을 경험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흥미로운 요소입니다. 3. 경제, 문화, 생활 방식. 벨라루스의 경제는 전통적인 농업에서 보다 다양한 산업 기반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중장비와 농산물에 의존했던 벨라루스는 소련 해체 이후 상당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 나라는 자동차 부품, 전자기기, 화학 생산 등 강력한 제조업 부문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요인과 세계 경제 제재로 인해 경제 성장에는 도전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벨라루스는 몇 가지 독특한 경제적 장점을 제공합니다. 벨라루스 루블은 미국 달러만큼 강력하지 않지만 외국인에게 유리한 구매력을 제공합니다. 이 경제적 격차로 인해 강한 통화의 경제에서 온 방문객들은 벨라루스에서 더 높은 생활 수준을 즐길 수 있어 여행을 연장하거나 거주지를 찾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문화적으로 벨라루스는 소련의 과거와 진화하는 현대 정체성을 반영하는 전통으로 풍부합니다. 이곳의 시장은 단순한 쇼핑 장소가 아니라 방문객들이 벨라루스 사람들의 따뜻함과 관대함을 경험할 수 있는 활기찬 커뮤니티의 중심지입니다.
벨라루스의 일상생활은 조용한 전원 아침부터 민스크와 같은 도시의 활기찬 야경까지 다양합니다. 벨라루스 사람들은 일과 가족 생활을 균형 있게 조절하며 전통과 현대의 가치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안전성은 이곳의 자랑거리로 벨라루스는 세계 안전지수에서 좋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어 방문객과 잠재적 거주자들에게 안심을 줍니다. 벨라루스 요리는 감각을 만족시키는 향연으로 드라니키, 보르시치, 콜두니와 같은 푸짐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식사는 보통 공동체 환경에서 즐기며 벨라루스 문화의 사회적이고 포용적인 측면을 강조합니다. 복잡한 경제에서부터 풍부한 문화적 직조, 사람들의 환대까지 벨라루스는 단순한 관광을 넘어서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과거와 현재가 융합된 곳, 탐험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내러티브를 만들어냅니다. 벨라루스의 생활비가 놀랍도록 저렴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임대 비용에서 공공요금까지. 이제 세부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4. 생활비. 이 나라는 경제적 접근성이 뛰어난 곳으로 해외에서의 삶을 고려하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생활비를 살펴보면 정말 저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맥도날드나 버거킹과 같은 인기 패스트푸드 체인에서의 한 끼는 약 4,000원으로 즐길 수 있으며 치즈버거는 약 1,200원입니다. 저렴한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는 약 5,000원에 즐길 수 있고 중급 레스토랑에서 세 코스 식사를 하려면 2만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현지 맥주 반 리터는 약 1,200원, 수입 맥주 330ml는 약 1,600원입니다. 커피 애호가들은 카푸치노 한 잔을 약 1,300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 교통수단도 경제적입니다. 민스크의 지하철 요금은 약 10원이며 기차나 버스를 타고 나라의 반을 가는 데는 약 8,000원에서 10,000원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한 명의 외국인은 벨라루스에서 한 달에 약 65만 원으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벨라루스의 임대료는 놀라울 정도로 저렴하며 다양한 선호도와 예산에 맞는 옵션이 있습니다. 민스크 시내 중심의 원룸 아파트는 한 달에 약 35만 원 정도이며 시내 외곽의 같은 유형의 아파트는 평균 25만 원입니다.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면 시내 중심의 3베드룸 아파트는 보통 약 70만 원에 임대할 수 있으며 시내 외곽에선 약 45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또한 기본 공공요금, 전기, 난방, 냉방, 수도, 쓰레기 포함해 월 평균 비용은 약 2만 원에서 5만 원 사이입니다. 벨라루스의 의료 서비스는 국가에서 지원되며 일반적으로 저렴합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은 더 넓은 서비스와 높은 품질의 치료를 보장하기 위해 개인 건강보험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보통 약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
벨라루스에서는 낮은 생활비와 저렴한 주거 비용이 결합되어 싱글과 가족 모두에게 매력적인 목적지가 되며 이 아름다운 나라의 문화, 역사, 환대하는 공동체를 탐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벨라루스로 이주하거나 거주하는 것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기 여성들의 매력에 대해 탐구하기 전에 현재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채널을 지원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만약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여러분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더 나아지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할 수 있을까요? 5. 여성의 아름다움. 벨라루스 여성들은 고전적인 유럽 미의 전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아한 체형을 가졌으며 눈에 띄게 키가 큽니다. 많은 여성들이 날씬하거나 운동선수 같은 체형을 가지고 있으며 긴 머리와 다양한 눈 색깔, 짙은 헤이즐에서 선명한 파랑까지를 자랑합니다. 피부톤은 북유럽 기후를 반영하여 밝은 편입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슬라브 유전자의 조합은 그들에게 높은 광대뼈와 잘 정의된 턱선과 같은 독특한 얼굴 특징을 부여하며 이는 종종 미의 순위에서 인용됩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벨라루스는 세계 미의 리스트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육면에서 벨라루스 여성들은 유럽에서 가장 교육을 잘 받은 여성들 중 하나입니다. 놀랍게도 대학 졸업생의 거의 60%가 여성이며 많은 이들이 영어에 능통하여 국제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성격적으로 벨라루스 여성들은 회복력과 독립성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따뜻함과 양육하는 정신을 아름답게 조화시킵니다. 그들의 생활 방식은 가족과 문화 전통에 강한 중점을 두며 동시에 탐험과 혁신의 기회를 포용합니다. 벨라루스 여성들은 보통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에 관계를 시작하며 일반적으로 진지한 약속을 추구합니다. 전형적인 벨라루스 여성은 결혼 전 한두 번의 관계만을 가졌거나 때로는 전혀 없기도 합니다. 이는 과거의 관계와 비교할 가능성이 낮아 신선한 관점을 제공하며 충성심은 벨라루스 여성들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헌신적인 관계에서 그들의 관심은 파트너에게만 향해 있어 신뢰와 충실의 기반을 보장합니다. 가족 생활은 벨라루스 여성의 마음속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교육, 일, 취미로 가득한 바쁜 생활 속에서도 그녀는 가족을 세우고 돌보는 아이디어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통적 가치와 성 역할은 자비롭고 이해심 많으며 인내심 있는 가족 여성을 만들어냅니다. 벨라루스에서 여성들은 또한 파트너에게 영감을 주고 힘을 실어주며 서로의 목표를 추구하는 데 필요한 지원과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벨라루스 아내가 가족의 필요에 쏟는 관심은 말로 표현된 것과 표현되지 않은 것 모두의 깊이가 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사랑과 지원의 역동성을 가져오며 개인적 및 공동의 성공을 이루도록 힘을 실어줍니다. 벨라루스 여성들은 단순한 가정주부가 아닙니다. 그들은 가족의 복지에 기여하는 사람들입니다. 가족 수입을 보태거나 가정을 돌보는 등 그들의 근면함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들의 파트너십은 사랑과 지원을 넘어 삶의 실질적인 책임을 나누는 것을 포함합니다. 벨라루스에서 인생의 동반자를 찾는 것은 개인적인 만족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의 모험적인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벨라루스의 온화한 기후에 정착하든 발칸이나 지중해의 햇살 가득한 지역으로 벨라루스 아내와 함께 이동하든 그 여정은 분명히 풍요로울 것입니다. 이 독특한 세계의 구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풍경과 풍부한 역사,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벨라루스 여성들의 깊은 아름다움까지 벨라루스는 단순한 여행지를 넘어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더 많은 숨겨진 보물을 탐험하고 싶다면 글로브지오 채널을 좋아요, 공유 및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이 더 많은 이야기와 모험을 여러분의 화면으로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커뮤니티에 함께 하시고 계속해서 세상을 함께 탐험해 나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